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오늘 모란장날 날씨가 아주 좋네요. 춥 덥지도 않고 좋아요. 그래서 모란장 전경은 이렇습니다. 이런 자리는 안 나오신 자리네. 그래서 지금 현재 여덟 시 한 오 분 십 분 정도 돼요. 그래서 좀 일찍 나와가지고 찍고 있어요. 요 까라솔 좀 보세요. 아우 예쁘다. 수형이 예쁘다. 수형이 이렇게 돼야지 심을 때 이렇게 딱 여기까지 심어 놓으면 예쁘거든요. 예쁘네요. 음, 세상에. 염자, 미니 염자죠? 미니 염자. 요거는 흑법사. 요건 무슨 창인지 모르겠는데, 아, 있구나. 이런 환엽 주피터. 예, 환엽 주피터가 제가 이게 좀, 좀 묵은 아이면은 데려갈 텐데, 아, 묵진 않은 것 같아요. 주피터, 염자들, 기본 염자들이죠. 부용. 이게 달개비, 털달개비인가 아마 그럴걸요, 이름이. 이것도 염자. 독양갈매기 비슷하네요. 이건 아보카도 크림. 어, 프리티. 어, 요게 세 개 남았네요. 엄청 크죠. 목대도 있고. 미나는 아니고, 백봉도 이렇게 다져진 아이들이고, 오팔리나 요거는 금이 약간 있네요. 금이. 금이 살짝 있어요. 오팔리나. 요건 마디바인데 핑크빛이 약간 들었어요. 펜댄스. 나나오쿠미니가 외두가 아닌데요. 자구가 많이 달렸는데요. 나나오쿠미니. 요건 창이 하나 꼈어요. 이름 모를 창이. 음, 요것도 오천 원에 세포트. 이 창이에요. 몰라코. 블루 서프라이즈죠? 이건 홍화장. 방울복랑. 살구민금. 천대전송. 페리왓슨. 요건 미나 같은데. 여기, 요게 미나구나, 여기. 요런 애도 이쁘네. 남은 애들 모아놨나봐요. 도테랑. 엘레강스. 이렇게 합니다. 아무거나 골라서. 비와 오. 샬롯이 오천 원에 세 포트짜리인데 색감이 엄청 예쁘게 들었네요. 독비단. 요런 아이들. 마디바 있고, 루돌프 이두 군생. 음, 아마빌레. 아마빌레가 세 개 있나봐요. 세 개. 이건 샤인 블라이트. 이게 자구가 엄청 많이 달려가지고 그 하나를 데려갈까 말까 하다가 말았는데 자구가 엄청 많이 달렸어요.
뺑 둘러 달렸죠. 이렇게 뺑 둘러 달렸어요. 이건 하나만 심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히리메스도 이쁘네요. 자주빛으로 물드는. 또 하나씩 남아있는 애들 심었나 본데 이게, 오, 이거 이쁘다. 뭐지? 요건 누우다. 누우다. 요거는 홍등. 홍등이 있고요. 핑크딥스. 여기 멀로가 하나가 껴있네. 요거는 도테랑 같아요. 도테랑, 이거 도테랑. 요건 줄리아나. 음, 흑계리. 흑계리 맞죠? 모르겠다. 흑계리인가? 춥스. 춥스가 아주 연두연두하네요. 이두짜리도 있고요. 간혹. 로망이 다글다글하게 자구를 뭐, 아이고야 세상에, 자구를 어쩜 이렇게 많이 달렸대요. 로망. 음, 이거 맨날 잊어버려요. 아이, 화이트팜 철화. 화이트팜 철화. 할로윈. 우리 들쟁. 샴페인도 아주 큼직하네요. 핑크 샴페인 엄청 큰데요. 요 선인장 좀 봐. 너무 예쁘다. 헤라. 헤라가 어머나 군생으로 나왔어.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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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군생이야. 하나씩밖에 없었는데 군생으로 나왔어요. 오, 홍매화도 군생으로 나와 있고요. 독일 롱기시마를 세일하시네.
그거 그냥 있는 거 내가 그냥 갖다 놨어요.
그러니까 독일 롱기시마가 네모포트에 들어있는 거, 요거는 세일하는 거예요. 오천 원에 세 포트인데 이게 서비스 사장님이 세일하는 거래. 롱기시마 색깔이 아주 예뻐요.
지금 여름이니까 그렇지.
온슬로우.
몇백 개 팔았는데 근데 두 판밖에 없어서.
요것밖에 없는 거예요.
네,
예. 시설성.
다음에 한 판 또
요것도 두 판 남았대요. 두 판. 일찍 오셔서 얼른 가셔, 가셔야 돼요. 세일하는 거는 금방 나가요. 이 롱기시마가 지금 여름이라 이 정도 빠진 거예요. 예쁘죠? 좀 말랐어요. 이거는 심고 물 주면은 뭐 금방 저거 될 것 같아요. 베이비 핑거 있고요. 제이드 스타. 제스타죠? 제스타. 제이드 스타가 아니라. 멀로 같으죠?
이건 플로리리티, 벤바디스, 기천금. 이거는 실버스타. 와, 파피스로즈. 이거 엄청 크다. 우리 건 물 훨씬 많이 들었어요. 이거보다. 이렇게 들었어요. 우리 건 물. 와, 이런 아이들 데려다 키워보세요. 이거는 왁스. 자구를 잘 달고 물도 잘 드는 왁스예요. 블랙킹. 블랙킹. 이거는 계절 복랑금. 야생 콜로라타도 군생에 있어요. 야생 콜로라타, 백봉이 있고, 도테랑이 있고, 마커스, 바닐라비스. 요거 양진 같은데, 아니 양진이 아니라 양노? 양노 같아, 양노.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많이 보고 있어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어, 일찍 나오셨네요.
네. 한 시간 반 걸려서 왔어요.
아유, 예, 멀리서 오셨구나. 아,
이게 좀 단단한 것 같네요.
이게 창인데 오천 원에 세 포트짜리가 나왔어요, 이게.
그죠?
어, 괜찮네요.
이게, 이게 더 나은 것 같죠? 이게 좀 단단한.
요거는, 요건 살짝 자구 달았어요. 자구.
어, 그래요?
예. 아무래도 자구 단 게 낫겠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아. 흑토이가 있고요. 부용. 이건 선인장들. 이, 어머, 어머, oh my god. 이 꽃이 이렇게 이쁘다고? 와, 나무는 작은데, 와, 진짜 예쁘다. 만지기도 좀 어렵다. 어머, 세상에, 뭐야, 이름이? 대호환 선인장? 아, 꽃이 이런 거였었나? 어우, 진짜 예쁘다. 지금 막 폈나봐요. 너무 예쁜데요? 근데 선인장 꽃이 이쁜데 금방 져가지고. 와, 진짜 예쁘다, 얘. 음, 만지기도 가냘픈 선인장 꽃. 굉장히 커요. 십 센티미터 되나봐요, 꽃이. 와, 진짜 예쁘다. 얘도 꽃들이 이렇게 달려있네, 선인장들. 요것도. 이렇게 많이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녹화해서 아주 잘해요.
<laughs> 라울이, 어, 라울이 이게 자구가 어마어마하게 달렸네.
너 사용
라울, 비와오. 이거는 괴마오. 이거는 깍지약, 영양제 이렇게 있어요. 들어가 보면은 요 흙도 있답니다. 이렇게 흙도 있고,
예, 그건 전부 금이다. 이거 너,
웨스트 레인보우 고르셔도 돼요. 안 들어가니까 괜찮아요.
너 금만 있는 거 세 개만.
웨스트 레인보우 이쁘네요. 얘는 항상 유혹을 해. 너무 예뻐. 클라우드 철화. 이거 키워보셨어요? 어떤지 모르겠어. 이파리가 좀 커가지고 괜찮은가 싶은데. 클라우드 철화. 요거는 멀로. 오렌지 멀로가 이 두짜리가 있고 큰 게 나왔네. 카시오 적금, 히르메르, 코노피늄, 피튬, 코노피늄. 요거는 워아이니, 워아이니. 전 선물 받은 게 여기 있어요. 워아이니가. 에오니엄 철화들. 이거는 홍대양, 홍, 홍태양, 홍태양. 이런 애들 있고, 스파이시. 홍등이 군생으로 있고요. 핑크플로라. 요건 사과꽃. 스파이스인데 이게 얘도 양쪽으로 자국을 달아서, 어머나 어머나 이거 어떡하는데. <gasps> 자국을 양쪽 여섯 개 달았어. 와, 이건 진짜 완전 득템인데, 이거는 스파이시. 와, 매직 초코. 이건 로지아. 이렇게 물들더라고요. 핑크색으로. 아메스트로. 축전. 우리 거하고 똑같은 식으로 제가 이거 가져간 건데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벌어지고 있어요. 파인로즈. 미니 수주성. 스티라트. 어, 색깔이 핑크색이야. 여름인데. 몽블랑. 예쁘죠? 몽블랑. 몽블랑이고 아가브이레스 몽블랑. 말갈. 어, 멀로 철화가 나왔네. 방울목란금. 마디바. 크리스피 뷰티. 파랑새. 이름이 생각이 안 나고. 합식해 놓으신 건가? 너무 예쁘다. 우와, 루비도나가 이렇게 물이 잘 들었다고? 요즘에? <gasps> 물이, 왜 물이 너무 많이 잘 들었는데?
사장님, 노, 노비도나 없어?
루비도나 없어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감사합니다. 어우, 이거 제이드스타 좀 봐. 루비도나 좀 봐. 어마무시하게 예쁘네. 이거는 흑사금. 어, 색깔이 더 들었어, 흑사금이. 이게 여기 꼬집기 하면은 금방 많아져요. 이거는 큰 거, 비싼 거 살 필요 없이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이런 거 사서 키우면은 금방 많아져요. 흑사금. 루비도나 색감 좀 보세요. 여기는 마디바. 아, 녹기란. 와, 이거 나왔다.
만 구천 원.
사장님 이거 이름 있을 텐데.
그거 메, 메두샤.
메두샤야? 이것도요? 이건 아니고.
근데 그것도 나도예요.
같은 건데 색깔이 이래요?
네, 메두사 쳐보니까는 색깔이 그것도 그렇게 생긴 것도 있더라고.
와, 예쁘다. 드디어 에오니엄성 아이들이 나왔는데 가격 착한 가격 이런 거 사서 키워야지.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엄두를 못 내는데 너무 예쁜데요? 메듀샤래, 메듀샤.
있어요.
음, 예쁘다. 예쁘다, 예뻐.
아니, 맞아요.
요거는 불꽃.
이건 뭐예요?
티파니 블루 불꽃도 있고요. 원종 베시안, 매직 초코, 초코젤리. 이건 아메스트로 같아요. 이거는.
네, 요거는 세 개 우선을 받으세요.
누비제나. 누비제나. 요거는 타니아.
여기에 있답니다. 지금 가실 거야? 어, 그럼 여기다 나 여기 여기 자리 나.
어무르파티. 로우인데 로우도 아, 우리도 그렇고 로우가 아직도 색깔을 안 뺐어요. 이렇게. 홍등 군생. 이건 덕양갈매기.
괜찮아요.
이건 덕양갈매기 금인가 봐요.
이거는 얼마예요?
그러겠죠? 이름표가 없어서. 음, 이게 뭐지?
삼천 원. 네.
루돌프 군생.
여기는 이렇게 다 삼천 원이에요.
이거는 집시. 집시 금. 아, 역시 집시 금이라서 아주 예쁘네요. 사라보니 슈퍼클론. 색감이 일반 창보다 잘 드는 사라보니 슈퍼클론이에요. 루돌프 군생도 아주 괜찮은데요. 요거는 자구가 속에도 달렸어. 웨스트 레인보우. 요건 파키포리아. 백봉. 에오니엄속들. 이게 원종 복랑금이 이렇게 꽃이 이뻐요. 근데 좀 잘라버렸거든요. 이 꽃이 이렇게 이쁘더라고. 얘가 다른 거하고 다르게 예쁘게 잘 펴요.
어, 그래요?
이건 글램핑크. 이건 샤포테. 아우, 옛날에 비싸서 진짜 엄두도 못 냈었는데 샤포테. 이거는 글램핑크. 요즘에 물 들어가서 우리 얼마나 예쁜지. 연봉. 이건 십자성인가? 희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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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성. 이건 에오니엄 속 철화. 이미인 레드탄. 오팔리나. 흑토이 있고요. 두룰레아들 화이트 그린이. 이게, 이게 꽃이 피면 이렇게 예쁘게 펴요. 예쁘죠? 요거는 사랑무. 여기도 있네, 여기. 이건 왕비내신금.
네.
요거는 흑법사, 레드법사. 레드법사 저거보다는 요거, 요거 사서 키우는 게 훨씬 좋아요. 사이즈 좋고, 이거 얼굴 두수 만들기 쉬우니까 봄에 딱 꼬집기 하면은 배가 늘어나는 거예요. 배가 뭐야? 두 개, 세 개. 봄에 하셔야 좋더라고요. 봄에, 늦은 봄에 하면은 저는 조금 잘 안 나오더라고요. 이거는 강추입니다. 봄에 물이 들어서 가을에 물이 빠지는 애예요. 그 여름에 키우기 좋은 거죠. 색깔이 있으니까. 저건 제, 얘가 이거를 제가 강추하는 거 잘 키우기도 쉽고 이쁘고 그래요. 이게 뽀빠이예요. 뽀빠이. 이건 타란툴라. 이건 러, 이거는 염자. 요거는 미니 염자들. 요거는 사랑목. 아주 꽃핀, 이파리인데 꽃핀 것 같으죠. 까라솔, 염, 복랑이, 선인장. 이렇게 오늘 토요일이라 사람이 많아요. 오시려면 일찍 나오세요. 감사합니다.